안녕하세요, W 독자 여러분, 송강입니다. 저는 지금 까르띠에와 함께 Wkorea Love Your W 캠페인 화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Love Your W 캠페인은 유방암 인식 개선을 위해 W 코리아가 매년 주최하고 있는 자선 캠페인입니다. 그동안 많은 셀럽과 지원군들이 함께 선한 영향력을 펼쳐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16번째 캠페인은 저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3D 촬영과 함께 스크린을 이용한 새로운 컨셉의 촬영을 해봤는데요. 네, 정말 저에게는 특별한 경험이었어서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저의 새로운 모습이 담긴 화보와 다양한 콘텐츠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ove Your W.